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함경식입니다. 아, 진짜 오늘은 좀 감동스러운 시간인데요. 제가 방송에서도 몇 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가장 존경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누구냐라는 질문을 늘 받아왔어요. 처음 메이크업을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늘 한결같이 얘기하는 분이 한 분 계세요. 바로 메이크업 아티스트 케빈 어코인인데요. 제가 어릴 때부터 계속 이분을 동경하면서 제 롤모델이었거든요. 어, 저는 이분의 일대기 다 알아요. 제가 알기로는 뭐 영국 출신의 미국 헐리우드에서 활동한 메이크업 아티스트고 정말 전설적인 세계적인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바로 케빈 어코인입니다. 물론 너무 어린 나이에 요절을 하셨지만 그분의 저는 일대기를 보면서 저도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꿈을 꿨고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라는 직업을 갖고자 했을 때 이분의 약간 일대기나 책도 되게 어렵게 그때 구했어요. 실제로 제가 소장하고 있는 책이거든요. 요 메이킹 페이스라는 책이랑 페이스 포워드라는 책인데 얘는 심지어 영문판입니다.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 체크해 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룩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따라해야지 라고 이제 이렇게 이 정도로 공부를 했었던 책인데, 아, 갑자기 감회가 새롭네요. 네. 이 책을 산 게 이천, 이천이 년도인가 샀던 것 같아요. 처음 나왔던 책인데 이천일 년도 뉴욕타임즈에서 베스트셀러로 뽑힌 책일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천이 년도 정도인가에 들어왔나? 그때 제가 들어오자마자 책을 샀었고 케빈 어코인의 메이크업 철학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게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된 책인데 지금 봐도 메이크업이 하나도 안 촌스러워요. 이건 정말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본연의 아름다움, 뭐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스킨케어부터 되게 유명한 자넷 잭슨, 줄리아 로버츠, 뭐 배우들을 모델로 이렇게 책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어, 정말 좀 대단한 거죠. 저도 메이크업을 이십 년 넘게 하고 있지만 이 책을 뛰어넘는 책은 솔직히 못 봤어요. 최근에 만들어진 책조차도 국내 뭐 해외를 통틀어서 beauty, 특히 메이크업 쪽의 바이블이다 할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한 지식과 어마어마한 내용들이 담겨있고 어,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철학이 그대로 녹아있는, 특히 이제 이 책을 보시면 컨투어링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 벌써 이십 년도 넘은 전에 이 촬영을 할 때 컨투어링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사람의 윤곽, 피부 결, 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케빈 어코인은 이런 거에 대한 모든 이해를 다 끝낸 상태였겠죠. 근데 그 당시 지금까지도 어, 수많은 메이크업 아티스트 중에 이 케빈 어코인만큼 사람의 본연의 아름다움과 결과, 톤과 이목구비를 이해하는 아티스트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이제 감히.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케빈 어코인이란 브랜드가 있잖아요. 또 이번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케빈 어코인 제품을 국내에서 좀 구하기가 쉽진 않아요. 근데 저희한테도 좋은 기회가 와서 공구를 해보면 어떻겠냐. 저야 당연히 한다고 했죠. 심지어 조건을 너무 좋게 주셨어요. 컨투어링계의 교과서 같은 제품이거든요. 교과서?
컨투어링의 정석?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 것 같은데, 자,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세 개가 컨투어링 쪽에, 그러니까 쉐딩이죠. 쉐딩을 줄 수 있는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컨투어링 제품이에요. 컨투어링계의 정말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sculpt 파우더예요. Light, medium, dark, 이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가격은 솔직히 조금 비싸요. 아무래도 이제 브랜드, 아티스트 브랜드이기도 하고 요게 육만 삼천 원입니다. 하나에, 하나에 육만 삼천 원. 저도 제가 <laughs> 입장에서도 좀 비싸긴 하거든요. 근데 제품이 진짜 좋아요. 컨투어링계의 왜 교과서라고 불리겠습니까? 그리고 얘가 이제 블러셔 겸 이제 쉐딩이랑 또 연결할 때 많이 쓸 수 있는, 어, 그런 블러셔인데요. 얘가 파우더 bronzer, 가격이 팔만 이천 원. 비싸죠. 좋긴 하지만 비쌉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아티스트 브랜드다 보고 또 약간 명품 브랜드이다 보니까 가격이 접근성이 솔직히 좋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제품은 정말 너무 좋습니다. 세계 최고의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만들었는데 뭐 나쁠 리가 있나요? 이렇게 제품이 있는데 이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사려면 너무 비싸죠. 그래서 저희한테 공구 제안 주신 제품이 바로 이 아이입니다. 케이스에 보면 홀로그램이 돼 있어요. 어디가 contouring을 해야 될 위치인지가 보입니다. Contour book, contour 교과서, contouring의 바이블, 이 제품을 주셨는데 이 제품을 열어보면 짜잔! 아까 얘기했던 게 다 들어가 있죠. 쉐딩 세 가지와 블러셔, 그리고 여기에 하이라이트 제품까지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네 가지만 더해도 이십칠만 천 원입니다. 요렇게만, 요 두 개 빼고. 그렇지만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주셨어요. 무려 육십구 퍼센트 할인가. 이 두 개는 심지어 서비스예요. 이 네 개만 해도 이십 얼마죠? 이십칠만 천 원인데 육십구 퍼센트 할인한 육만 이천삼백 원. 이 팔레트가 육만 이천삼백 원. 지금 아마 국내에 들어와 있는 재고가 많지 않아요. 근데 그거 한정입니다. 이번에 요거가 끝나면 아마 두 번 다시는 없을 거예요. 다시 수입할 계획도 없고요. 이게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는 게 오백 개 한정입니다. 요게 오백 개 한정이 끝나면 물론 이제 직구를 하거나 하면 구할 수는 있겠죠. 근데 가격이 아까 이십칠만 천 원. 물론 거기서 좀 할인을 하거나 이렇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있겠지만 이 정도까지 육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살 수 있는 제품은 두 번 다시 아마 없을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케빈 어코인이라는 것만으로도 무조건 한다고 했을 텐데 조건도 정말 너무 좋게 주셔가지고 케빈 어코인 아티스트를 그냥 기리는 기분으로 저도 경건하게 이번 공구는 정말 선물같이 진행을 해드리려고 했는데요. 너무 좋죠? 너무 <laughs> 훌륭하죠? 어디서 솔직히 이게 이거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거죠. 따지고 보면 육만 삼천 원인데 요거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걸로 컨투어링 메이크업의 바이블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이번 정말 어마어마한, 음, 뭐라고 표현할지 가슴이 뭉클한, 예, 공구 혜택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다음에 또 좋은 기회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